네, 안녕하세요. 갓겜만 골라는 허짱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조선 사이버펑크로 기대작이었던 산나비고요. 도트 갓겜입니다. 자, 설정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어랑 뭐 이것저것 만질 수 있고요. 뭐 키 설정, 패드 설정 있고. 자, 저는 새 게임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움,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 있네요. 저는 플랫포머 처음이니까 거짓말이고요. 게임을 되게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차피 연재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쉽게 쉽게 가볼게요. 아빠, 아빠 아니면 오빠죠. 아, 아빠였습니다. 아빠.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왜? 이번엔 아빠 괜찮지 않았어? 아, 이거 되게 로그라이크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데요. 계속 반복해서 플레이하는 랜덤성 그런 게 아니라네요. 죄송합니다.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로그라이크 아니에요. 아, 벚꽃. 올해 벚꽃놀이를 즐기지 못했습니다. 자, 1을 누르라네요. 뭐 이상한 게 달려있어요. 로봇인가? 뭐 있어요? A, D, A, D, A, D. 아, 뭐 가라는 소린가요? 눌리라는 소리가 아니었네요. 딸이, 아빠. 자, 이 둘 중에 누가 주인공일까요? 우리 딸 기분 좋다. 뭐 하고 있었냐면 아빠한테 보여줄 게 있어. 내가 만든 거다. 어때? 아, 이거 누가 봐도 아빠를 지금 닮게 만들었는데 손재주가 참 좋아요. 거짓말을 합니다. 딸한테. 냉혹한 현실을 알려줘야 되는데 그래도 딸 하면 다 이쁘죠? 응, 아빠 닮아서 그렇대. 아빠 닮아서 손재주가 좋은데 허수아비를 이렇게 만들었다. 매기는 거죠. 아, 여기서 거짓말 한번 해줘야 됩니다. 얼굴이 완전 똑같아. 얼굴이 굉장히 당황스러워하죠. 아빠 부탁이 있어. 나 선물, 아, 선물이 아니네요. 아빠랑 놀고 싶어. 킹치만 아빠랑 노는 게 제일 재밌는걸. 아, 이런 츤데레를 보여줘야죠. 물론이지. 100억 번들. 나는 3만 번만큼 사랑해. 완전 재밌겠다. 재밌는 물건들 상자에서 일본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일본도 아니면은 무슨 M16 이런 거 나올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나올 것 같아요. 막 한포 나오고 막 이럴 것 같아요. 뭐지? 아빠 여기야. 아빠 저기 재밌는 물건 상자. 저기서 제가 볼 때 분명히 일본도 나옵니다. 아니면은 막 lightsaber 같은 거 나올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실망감. 정말 선물, 정말 장난감 상자였어요. 아, 실망스럽습니다. 저는 굉장히 나올 줄 알았는데. 저 하다못해 권총이라도 나올 줄 알았어요. 아, 무전기. 아, 무전기가 좋아. 장난감 상자에서 무전기가 나오네요.
그런데 딸. 아, 군대 물건들이 상자했어요. 재밌는 물건들이 있을까? 응. 그래, 그런 게 뭐가 중요하겠니? 멋을 알아요, 멋을. 멋을 아는 친구입니다. 이러면 분명히 아빠가 부하가 됩니다. 그럼요. 내가 대장님 해도 돼. 대장님 하고 싶합니다. 물론이죠, 대장님. 아싸, 이제부터 난 대장님이다. 철호랑이를 빌려줘. 철호랑이가 뭘까요? 아, 무슨 마패 같은 게 있나봐요. 철호랑이다. 고마워, 아빠. 왜 귓속말로 얘기하는 거야? 아빠도 참, 내가 대장님이니까. 대장은 귓속말로 이야기하나봐요. 날 따르라. 아, 보통 여기서 흔한 클리셰면은 나갔는데 딸이 없죠. 흔한 클리셰면 나가면 딸이 없습니다. 이게 뭐 분명합니다. 벚꽃나무가 보이고요. 딸이 없죠. 딸이 허섭이 여기 있고요. 딸이 없습니다. 딸이, 오, 스페이스. 아, 점프 나왔네요. 아, 뭐 이 정도 뭐 가뿐하게 갑니다. 플랫포머 저 게임을 못해요, 근데. 하지만 이 정도는 가뿐하게 갑니다. 대원. 딸이 있네요. 클리셰가 안 나왔습니다. 막중한 유머가 있기 때문이지. 산딸기 대원을 구출하는 것. 산딸기 대원? 아, 진짜 산딸기요. 딸기 따오라는 소리네요, 지금. 아, 뒷동산. 아, 뒷동산은 만만한 곳이 아닙니다. 한번 나가기 힘들어요. 요즘 운동하고 있는데, 아, 어찌나 나가기 힘든지. 방금 킹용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용암은 아직 못 만들었으니까. 아, 안척이 좋고. 그럼 킹용이 있다는 소리인데, 아, 킹용 못 참죠. 천무화적 정군인, 아, 근데 읽혀요. 한글의 위대함, 천하무적 정예군인. 아직 따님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저런 단어들이 돼서 귀엽습니다. 아, 지금 킹용을 만나러 가나요? 용암이 있고 킹용. 잠깐 위험해. 아, 분명 용암이 구현이 되지 않았다고 했는데 갑자기 구현을 시킵니다. 없는 걸로 한 거 아니었나? 아, 뭐 시킨 대로 해야죠. 그렇지. 대장이 원래 군대에서 까라면 까야 됩니다. 저기 산이 보기 싫다면 산을 없애야 돼요. 완전 뜨겁기 때문이다. 아, 이러면 또 밟고 싶은데. 전 밟고 싶어요. 저렇게 막 이야기하면 밟고 싶습니다.
저는 뭘 했어요? 뭐 또롱또롱 하더니 별걸 다 합니다. 이러면 또 밟을 수 없죠. 저 또 겜자랄이니까 스페이스 하면 올라갑니다. 오, 좋아요. 아, 여기는 잡힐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점프, 점프. 아, 이 정도는 뭐 아직까지는 가뿐합니다. 저는 이 정도는 가뿐해요. 허짱은 이 정도는 합니다. 허짱은 이 정도는 해요. 게임 되게 못하긴 하는데 이 정도는 합니다. 저 아주 지금 스무스하죠. 플레이가 거침이 없어요. 지금 아주 거침이 없습니다. 저 위에는 어떻게 하지? 허허, 거침없는 플레이. 뭐 저거 어떻게 하라고? 저기 돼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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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돼있네요. 오, 저기 돼있다고? 벚꽃, 벚꽃나무. 아주 되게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사슬팔 사용. 아, 드디어 팔이 나옵니다. 팔이 나와요. 팔이 나옵니다. 아, 이제부터는 마우스 쓰네요. 저 이때까지 한 손으로 했거든요. 오, 뭐 쏘고, 오, 이렇게 지나가는 건가? 이게 여기는 안 잡혀요. 보니까 여기만 잡혀요. 초록색. 저 잘합니다. 굉장히 잘합니다. 오, 끝내줍니다. 지금 플레이가 잘하죠. 익숙합니다. 뭐야. 아, 여기는 그냥 점프해서 가야겠어요. 아닌데. 이렇게 됐어요. 당황했습니다. 잠깐 당황했어요. 하지만 허짱이니까 금방 해결해냅니다. 촤, 엄청나죠? 거침없는 플레이. 거침없는 플레이. 어우, 잘합니다. 뭐지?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아, 굉장히 조작감은 좋아요. 조작감 좋습니다. 지금 게임한다고 정신없긴 한데 조작감 좋습니다. 좋고, 아직까지 요 사슬판 액션은 조금 더 해봐야 익숙해질 것 같고. 아, 이거 왔다 갔다 하면서 드디어 추진력 얻네요. 쉬프트로 추진력 얻습니다. 쉬프트로 추진력 얻습니다. 자, 이렇게 쑥 하면은, 오, 추진력을 얻어요. 방향으로 쉬프트를 누르면 추진력 얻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뭐야, 밑에 뭐 있었어요? 왔다 갔다 하라고. 뭐 잘합니다. 오, 굉장히 잘하죠. 고수입니다.
오, 지금 뭐 아주 허짱 생각보다 게임을 잘했어요. 떼걸룩이 나왔습니다. 떼걸룩. 자, 좋은 소리. 야옹이 대원, 킹냥이 대원이 왔어요. 킹냥이 대원 어디다 쓰는 거죠? 뭐 귀엽습니다. 도트로 보니까 귀엽다. 어디 쓰는 거죠? 계속 귀엽다고만 하냐? 야옹이 대원을 쓰다듬고 힘을 내라고요? 용암 겁나 밟았습니다, 사실. 킹냥이가 보고 있다. 조만간 털바퀴가 되겠는데요. 제가 하는 걸 감시를 한다고 합니다. 갑자기 분위기 털바퀴. 뭐 어떻게 지나? 아, 자, 올라갑니다. 한번 용암을 안 밟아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부터는. <laughs> 말하자마자 밟았죠. 이상 소리 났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게임 더럽게 못하네요. 말하자마자 밟았어요. 아, 이 판정이 되게 냉혹하네. 봐줘야지. 판정이 냉혹해. 오, 잘하죠? 아, 아까 이상한 데서 밟았어요. 잘하는데. 아, 잘했는데. 킹냥이님. 과연 여기서 킹냥이냐? 떼걸로 털바퀴가, 아이, 뭐, 이거는 뭐, 그냥 갑니다. 적당히 봐주십시오. 어디 도리도리 하십니까? 한번 봐주십시오. <laughs> 못마땅해 합니다. 하지만 저는 더 할 생각이 없다는 거. 주의! 아, 킹용 봐야죠. 여기 돌밖에 안 보이고. 오, 킹용이 나왔습니다. 기쁨의 도리도리. 킹용 너무 좋습니다. 아, 산딸기 대원 찾았어요. 자, 이제 따님에게 돌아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씨, 아까 전에 용암 한번 스친 게 굉장히 치명적이네요. 여러분들은 플레이하실 때 꼭 저 구간 한번 한 번만에 성공해 보시길 바랍니다. 천하무적 정예군인. 오, 귀여워요. 우리 딸 자고 있어요. 일 시켜놓고. 쓰담쓰담. 같이 자네요. 같이 꿀잠을 잤어요. 배불러 산딸기 먹고 깼습니다. 티라노들을, 아, 다시 올라가라고요? 그건 못합니다, 우리 따님. 그럼 아빠 생각엔 안 데리고 가도 될 것 같아. 질투하지. 질투합니다.
나는 내가 3만 배가 좋단다. 3만 번 좋아. 3만만큼 좋아요, 따님. 다음 놀이가 또 있나? 아, 도리가 끝나지 않아요? 무전기 놀이 하러 가겠습니다. 이건 또 무전기는 무슨 어떤 기믹일까요? 얘기를 나누는 이게 어떤 역할을 할지 재능이 있을 것 같아. 내가 저기로 가서 아빠한테 무전할게. 이건 무슨 기믹이죠? 아, 잠깐, 여기서 또 클리셰. 제가 또 여기서 한번 클리셰 해보겠습니다. 이거 분명히 따님 요번에 집에 갔다 일 생깁니다. 자, 요번에 또 한번 클리셰 예상해 보겠습니다. 보통 이런 데서 이제 납치를 당하거나 뭐 폭발을 하거나, 집에 엄청 큰 시계? 갑자기 시계? 아까 전에 시계 없었죠. 큰 거 없었습니다. 아빠는 그런 걸 본 적이 없는데. 오! 갑자기 분위기 스릴러 됐습니다. 산나비 게임 제목이죠? 어우, 막, 오. 이 되게 연출이 좋아요. 막 튀어나올 것 같습니다. 시간이 거꾸로. 당장 집에서 나와. 딸? 빨리 찾으러 가야죠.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무조건 가야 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하, 시계가 터지네요. 제 괜히 쓸데없는 클리셰를 이야기해가지고 진짜 딸이 폭발에 휩쓸렸습니다. 아, 지금 굉장히 안타까운데요. 허섭이 지금 박살났습니다, 지금. 오, 고통스러워요. 오, 딸, 우리 딸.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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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저 클릭을 엄청 열심히 누르고 있는데 빨리 가지 못해요. 지금 충격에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폭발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아, 집이 아주 그냥 날라가 버렸죠. 산나비라고 적혀있었는데 산나비가 폭발해 버렸어요. 산나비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공격을 한 것 같습니다. 뭔가 악감정을 가지고 공격을 했어요. 17일 후. 뭐죠? 무슨 다프트 펑크 같은 이상한 걸 쓰고 있네요. 하, 이 새끼 봐라. 경우 없는 새끼. 여기가 네 안방이냐. 철아, 가만히 있어. 겁먹을 거 없습니다, 형님. 제가 있지 않습니까? 아이, 거들먹거리는 거 보니까. 형님, 걱정 꽉 붙들어 매시고요. 아, 저도 부산 사람인데 약간 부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 허세, 그냥 제가 저 새끼 뭐 뽑아놓는 거 구경이나 하십시오. 아무래도 지금 아빠 같은데? 너 임자 만난 거야, 이 새끼야. 니가 원래 아니면 내가 할까? 짤 없죠?
오, 뚝배기 날려버렸습니다. 머리를 뽑아버렸어요. 와, 잠깐. 오, 분위기 좋습니다. 아, 근데 일단 도트 되게 예뻐요 지금. 산나비. 내가 찾는 게 산나비 맞지? 난 바보가 아니야. 빨리 말해라. 좋은 말 할 때. 오, 뭘 말할지 다 알아. 시민번호 존재하지 않는 번호야. 대포 계정이야. 이미 사라졌어. 깨끗하게. 더 있나? 정보원을 하나. 김 사장? 아, 다 털고 왔어요 이미. 아, 뭐 그 원빈 같습니다 아저씨. 산나비한테 알려진 게 뭐 다야. 대체 원하는 게 뭐야? 뭔가 오해를 하고 있나 본데. 아, 이 친구가 폭탄을 팔았네요 산나비한테. 아, 산나비한테 폭탄을 팔아가지고 되돌릴 수 없죠. 지금 딸을 잃었는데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얘는 지금 다 지워버릴 생각이에요. 이 사건에 관계된 모든 사람들을. 어우, 멋있습니다. 이런 느와르. 조선 사이버펑크 느와르입니다. 조선 사이버펑크 느와르. 아, 뭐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이거. 아, 이 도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는 길 이미 한번 싹 쓸었죠. 아, 여기 뭐 부들부들 떨고 있네요. 아, 그래도 여기 이렇게 안내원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그런 부분도 sweet한 그 나름의 철학이 있는 저희 주인공이네요. 아, 1층까지 쭉 내려갑니다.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싹 쓸어버렸네요 이미. 경찰 민원 게시판? 아, 저기 지금 딱 돌려막기 하고 있죠 지금. 돌려막기 하고 있습니다. 전화를. 급한데, 지금 급한데 돌려막기 하고 있습니다. 으아, 왔다. 오, 지금 권총으로 위협하는데요. 제가 볼 때 짤도 없습니다. 지금 다 쓸어버렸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반장님 이거 출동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됐어. 조폭이 끼는 거 아니다. 아, 이런 거 다 보고 가야 됩니다. 재밌습니다. 전 이런 거 그냥 못 지나가요. 끊어. 아, 짤 없습니다. 그냥 뭐. 아, 근데 되게 처신을 잘해요. 우와, 우와, 멋있습니다. 디자인 보십시오. 와우, 도트 잘 찍어놨어요. 웅장합니다. 아, 아까 권총 친구 그대로 있네요. 야, 이 새끼야. 허세 부리죠.
뭐 신경도 안 씁니다. 저희 주인공 한번 쓱 둘러보고 뭘 숨기고 있지? 뭔가 연기하는 것 같은데. 레이저? 야, 반토막 났죠. 오, 진짜 다프트 펑크 같은, 오, 굉장히 힙한 사람이 들어왔어요. 이거 힙하네요. 머리는 권총인가요? 뭘 쓴 거지? 연기 하나도 제대로 못하나? 권총 같은 걸 쓰고 있네요. 철이 이 새끼는 보스는 밖에 내팽겨져 있지 않나. 보스는 밖에 쓰러져 있다는데. 약간 행동대장 같은 건가? 보스는 밖에 쓰러져 있대요. 오, 아까 전에 이상한 레이저 맞고 살았어요. 너 뭐야? 피했어 그거를? 기가 막힌데. 오, 재미를 느꼈어요. 오, 오, 갑자기 클럽 느낌 좋네요. DJ 같아요. 멋있어. 뭐지? 오, 와우, 전투 맞을 수 없죠 이런데. 피합니다. 쫙. 씩. 오, 다시. 아우, 좋았어요. 굉장하죠. 멋있어요. 방금 딱 피하고 느낌 왔어요. 아, 이렇게 잡으라는 소리구나. 느낌 왔습니다. 제 느낌이 왔어요. 아, 깔끔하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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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Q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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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오, 죽방에서 머리를 날려버렸어요. 오, 또 연막. 2페이지 2페이지. 여기 이제 튜토리얼의 마지막 보스 같은 느낌 살짝 들죠. 아, 지금 스무스합니다. 처음에 조금 헤맸고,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조금 헤맸고, 이거 뭐 계속 사슬로 잡아주면 됩니다. 아, 작살납니다. 아주. 죽방을 날려버리죠. 와, 팔 뜯어버렸어요. 로봇이네요, 로봇. 팔 뜯어버렸어요. 남길 말은 그게 전부인가. 하하. 내 앞에서 목소리까지, 와, 필살기 썼죠. 피했습니다. 재빠릅니다, 아주 그냥. 아, 저희 주인공 재빨라요. 아, 보니까 약간 이런 식의 그냥 액션 게임이네요. 지금 보니까 플랫포머. 제가 난이도를 낮춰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 어려워요, 지금까지는. 손잡고 우리 지옥 가는 거죠. 아, 과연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이렇게 하는 게 어때? 문 밖으로 나가고 이 버튼을 누르지 않는 거지. 야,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죠. 오, 뭐야, 저격당했어. 저격당했습니다, 지금. 저격당했어요. 야, 멋있습니다. 뭐 어떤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네요. 문이 뚫렸네요, 보니까. 와, 문이 뚫려버렸어요. 철문 되게 두꺼운데 지금 문에 구멍이 있었습니다. 조력자가 있나요? 혼자 하는 게 아닌가? 아까 보스가 밖에 내팽개져 있다더니 그 아까 위에서 떨어뜨렸죠.
오, 선배님. 오, 아까 군인이라고 했죠? 찾아왔습니다. 집어치워. 아, 군인 이제 더 이상 아니다. 산나비가 다시 나타났다. 다시란 소리 보니까 예전에 산나비랑 조우한 적이 있나 보네요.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위에서 떨어뜨렸던 그 친구입니다. 보스였네요. 이게 되게 일정 부분씩 로봇인가 보네요. 다들 아까 팔 뜯고 이러더니 저 새끼 잡아 죽이면 내가 그냥 박살내버리죠. 어디 선배님한테. 아, 이렇게 한 명이 들어가서 지금 조직을 박살내버렸습니다. 야, 멋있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마고 특별시? 마고 특별시? 아, 마고그룹이 기업인데 특별시를 소유를 하고 있다네요. 도시를 소유를 했다. 허허. 굉장한 기업인가 봅니다. 거기에 산나비가 있다. 짐작하셨겠지만 본부에서 선배님께 작전을 맡기려고 합니다. 여러가지 이유가 있지만 선배님 뿐이니까요. 아주 위험할 겁니다. 아, 바로 맞는다고 하네요. 조건이 하나 있다. 작전 용어로 발령해. 진심이십니까? 칩 가져와. 오, 작전 용어가 엄청난 건가 보네요. 뭔가 칩을 박아가지고 뭔가 하는 것 같은데 막 부하들이 막 부들부들합니다. 선배님. 뭐 거의 뭐 작전 용어를 실행하면 돌아오지 못하나 본데요. 아, 백대령. 대령보다 선배다. 그럼 대령보다 더 높으면 스타인가요? 백대령이 자꾸 선배님 선배님 하네요. 이 다들 몸이 일부분이 사이버가 돼 있는 사람들이 많네요, 보니까. 저 백대령도 한쪽 팔이 지금 로봇인 것 같은데 어디로 가면 되지? 이게 조선 사이버펑크답게 이제 막 약간 그 조선 그 사또 포졸 막 약간 이런 느낌 나는 그 복장을 살짝 차용을 했어요. 거기에 그 지금 약간 현실 밀리터리 습관났습니다. 살짝 당직실이 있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알겠지만 송소령이라는 사람도 찾아야 될 것 같고, 한번 당직실 가서 쉬기도 해야 될 것 같고. 멋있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조금만 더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플랫포머 스타일인 것 같고요. 아까 전에 보면 알겠지만 사슬팔로 액션을 하는 것 같고, 특별히 아직까지 다른 건 안 나왔어요. 필승. 아, 준장 역시 스타였습니다. 스타. 준장님.
훈련장에 있습니다. 우측입니다, 준장님. 아주 기합이 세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합이 세게 들어가 있어요. 와, 아니 아주 뭐 약간 전설적인 존재인가봐요. 막 아주 그냥 다들 기합이 여간 보통이 아닙니다. 여기는 더 이상 갈 게 없고요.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송서령이라는 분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우린 발자국 없는 범이다. 멋있네요. 아, 진짜 도트를 잘 찍었어요. 필승. 필승. 아, 갑자기 튀죠. 준장님 오니까 튀죠. 겁도 많다. 오래간만입니다. 얼마만일까. 완전 군대에서 예전에 많이 쓰던 말투죠. 요즘도 저렇게 쓰는지 모르겠어요. 다나까. 부대가 뒤집어졌지 말입니다. 뭐 이렇게 되면 보통 청소하고 난리 나죠. 청소를 했겠죠. 보통 청소를 합니다. 길 닦고 먼지 쓸고. 얘기할 기분이 아니네. 아, 우리 준장님 기분이 영 안 좋습니다. 딸을 잃고 17일 후입니다 지금. 아, 그렇죠. 군대 다시 돌아오면 기분 안 좋습니다. 부품을 보고 싶은데 정비를 좀 해달라. 사슬팔 길이가 조절이 안 돼. 교체했으면 좋겠군. 아, 이제 안 쓴다네요. 도대체 언제적 장비를 쓰고 있는지. 아, 엘리트였습니다. 엘리트. 아무나 못 쓴 장비. 호호. 암시장 쪽으로. 아, 나는 고칠 수 없다. 항상 군대는 물자가 부족해요. 뭐가 계속 없습니다. 근데 어딘가 있어요. 또 찾아보면은. 뭐 군대의 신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뺑기 친 거 찾으라고 하면은 큰일 나죠. 어디다 뺑기 쳐놓은 거. 훈련 코스는 설마 사라졌나. 17번 훈련장. 오. 영구결번. 크. 약간 정말 전설적인 존재인가봐요. 저희 주인공이. 승강기 불러드릴까 부탁하네. 도트 잘 찍어놨어요. 계속 보면서 느끼는 게, 보는 재미가 상당히 있습니다. 보자. 되게 17이라는 게 좀 아까 전에도 17 후라고 하고 뭔가 계속 거슬리네요. 뭔가 계속 좀 뇌리 나고 뭔가 17이라는 숫자가 자꾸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 쓸데없는 잡설이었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자, 이제 훈련장으로 왔고요. 여기까지가 제가 볼 때 뭐 거의 튜토리얼 부분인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약간 기본적인 조작을 좀 더 배우겠죠. 신원 확인. 아, 전설적인 17번 훈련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신원, 이름, 아, 이름이 안 나오네요. 마지막 방송부터 1061, 거의 3년 아닙니까? 거의 3년. 전역한 지 3년 만에 산나비 때문에 돌아왔습니다. 그대로야. 계속 그대로일 것입니다, 준장님. 뭐 로봇 같지 않은 대답이에요. 아주 멋있습니다. 표준 훈련 코스로 세팅. 승인 완료. 훈련이 시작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지금 거의 한 30분가량 플레이를 좀 해봤는데요. 상당히 재밌습니다. 상당히 재밌고, 요런 사슬 액션이 주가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점프하고 약간 그 전체적으로 카타나 제로랑 맨 처음에 애초에 조금 뭐 약간 사이버펑크라서 그런지 비교하시는 분들 많았었던 것 같은데, 약간 제가 볼 땐 저는 카타나 제로님 엔딩을 봤거든요. 약간 분위기는 그냥 조금 어차피 사이버펑크 느낌이고 도트 게임이다 보니까 비슷한 건 있는데 게임 형식은 조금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정말 전투 액션이 좀 주가 있으면 여긴 좀 약간 퍼즐 느낌도 조금 나고, 예, 약간 이런 거 움직이는 거 이런 게 준 것 같아요. 보니까 준 것 같고, 상당히 이런 플랫폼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저는 절대 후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가볍게 한번 플레이를 튜토리얼부터 조금 진행을 해봤고요. 이게 사탄이 상당히 스토리가 탄탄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여기까지 플레이하는데 저는 거의 30분가량이 지났을 거란 생각 자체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뒤에 이야기는 직접 한번 경험을 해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갓겜만 골라는 허짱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엔 조금 더 좋은 리뷰로 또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산나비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감사합니다.